반대로 우리는 중국과 북한을 미워하면 곤란한 것으로 계속 선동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의 경우를 보면 우리가 중국을 좋아해야 할 이유보다는 미워해야 할 사항이 더욱 많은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중국에게 물건을 팔아서 돈을 좀 벌고 중국인들이 이곳에 관광 와서 돈을 쓰기 때문에 우리가 한중 관계를 통하여 이익 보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이것 이외에 중국이 우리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것은 별로 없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중국은 공산 독재 체제이고 역사적으로 수차례 걸쳐서 우리를 공격했으며 무엇보다 우리에게 처절한 갑질을 했습니다. 임진왜란 때 한국에 출병 와서 우리를 도와준다면서 얼마나 심한 갑질을 했는지는 유성룡의 징비록에도 기록, 기록되어 있습니다. 병자호란에서 승리하자 중국은 수백, 수백만 명밖에 되지 않는 조선 국민 중에서 육십만 명, 육십만 명을 중국으로 끌고 가기도 했습니다. 한말에 임오군란을 진압하기 위하여 한국에서 파견된 원세개 위안스카이는 자신이 총독이라고 생각하면서 조선의 내정에 적극 간섭하여 조선 정부의 공식 행사에서 왕보다 상석에 앉고 궁궐 내에서 말과 가마를 타고 다녔으며 고종을 폐위시키려는 음모까지 꾸미는 등 오만방자한 행동을 일삼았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중국을 좋아해야 합니까? 최근에도 중국은 북한의 핵미사일로 우리들의 생명과 재산을 방어하는 데 필요하다고 모든 군사 전문가들이 말하는 사드 배치를 반대하였고, 그것이 한국이, 그것을 한국이 강행하자 롯데를 비롯해서 중국에 진출한 한국 기업들에게 불이익을 주고 중국인들의 한국 여행을 자제시켰습니다. 그리고 한국에게 사드 배치를 더 이상 하지 않고 미국과 미사일 방어 협력도 하지 않으며 일본과도 안보 협력을 하지 않겠다는 소위 삼불 약속을 하라고 강요했습니다. 그래도 아직 중국은 한국을 속국으로 인정하는 듯 오만한 태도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반미, 반일 감정을 선동하는 사람이나 세력이 이러한 명백한 주권 침해에 대해서 말한 적이 있습니까? 북한은 더더욱 좋아할 일이 없습니다. 무엇보다 북한은 천구백오십 년에 남한을 무력 침공하여 백만, 백만 명 가까운 우리 국민들을 사망하게 만들었고 우리 국토를 초토화시켰습니다. 북한이 동족인 북한 주민에게 하는 것을 보십시오. 김정은을 비롯한 일부 수뇌부만 떵떵거리면서 살고 있고 나머지 북한 주민은 노예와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무리 정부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더라도 하루아침에 재판도 없이 총살형, 그것도 고사포 총살형에 처해지는 것이 북한입니다. 지금도 북한은 핵무기를 개발, 개발해서 우리를 공격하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도 같은 민족으로서 포용해야 한다고요? 최근에 북한이 우리에게 한 말을 생각해 보십시오. 오지랖 넓은 중재나 촉진자 행세를 할 것이 아니라 당사자가 돼야 한다고 했고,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이 북, 문재인 대통령이 말한 평화경제에 대하여 삶은 소대가리도 앙천대소할 일이라고 했으며, 김계관은 아마도 남조선 당국이 설레발을 치고 있다라고 모욕했습니다. 현실이 이러한데도 한국의 좌파는 한마디 비판도 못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그들이야말로 자주와 자존심을 가장 강조하는 사람들인데 뭔가 보통 사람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어떤 특별한 상황이 현 남한의 좌파들에게 존재하는 것 같지 않나요? 그들의 머리로 생각하여 그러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귀로 들은 지령대로 움직이는 것 같지 않나요? 실제로 한국에는 반미, 반일, 친중, 친북을 임무로 수행하는 사람이 적지 않다고 봅니다. 한국 내에는 북한에서 내려온 간첩, 그러한 간첩에게 포섭된 사람, 그렇게 포섭된 사람, 사람들의 말을 따라야 하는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중국에게 포섭되어 친중국 언행을 해야만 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을 것이고, 중국의 임무를 대변해야만 하는 임무를 지니면서 한국에 침투한 중국인이나 그 중국인의 지령을 받아서 그대로 이행해야 하는 한국 사람도 없지 않다고 봅니다. 친중국 언행을 하지 않으면 중국 정부가 비자를 발급해주지 않기 때문에 중국 연구자들은 친중국 언행을 하지 않을 수 없다고 말하는 것도 들었습니다. 최근 정부가 간첩 색출 노력을 전혀 하지 않으니 이들은 아무런 거리낌 없이 활동할 수 있고 반미, 반일, 친중, 친북의 메시지를 사회 전체에 유포하고 있는 겁니다. 걱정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중국이나 북한의 아무런 약점도 잡히지 않은 평범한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신도 모르게 반미, 반일, 친중, 친북의 발언을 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위에서 언급한 반미, 반일, 친중, 친북을 임무로 수행하는 사람들에게 선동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선동은 너무나 교묘해서 우리 모두도 모르게 속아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텔레비전에 광고를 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자주 들려주면 결국 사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북한은 우리가 말하는 공보를 아예 선전선동이라고 하고 이를 위한 부서가 존재합니다. 인간을 선동의 대상으로 보는 것으로서 잘못된 것이죠. 그러나 우리 인간의 역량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대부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선동에 말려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반미, 반일, 친중, 친북의 성향을 지향하게 되는 데는 우리 스스로의 생각에 자신감을 갖지 못하는 점도 있다고 봅니다. 군중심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주변에서 모두 반미, 반일, 반일, 친중, 친북하니까 나도 그렇게 해야 하는 것처럼 생각한다는 겁니다. 현 정부 들어서 언론은 비판의 기능을 전혀 수행하지 않은 채 정부와 일부 세력들의 입장을 선전선동하는 도구로 전락하고 하였으니 개인적으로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다른 생각을 갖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현 정부는 북한의 선전선동부처럼 언론을 그들의 선동, 선동의 도구로 생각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반미, 반일, 친중, 친북의 성향을 지향하게 되는 데는 우리 모두에게 내재하는 비겁함도 존재한다고 봅니다. 반미, 반일을 해도 미국과 일본은 법치주의 국가라서 우리에게 어떤 위해를 가하지 못하지만 반중, 반북하면 어떤 해코지를 할 수도 있을 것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과장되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어떤 테러 유사한 것을 당하였거나 당할 뻔한 경험을 말하는 사람도 주변에 없지 않습니다. 최근 반미주의자들이 해리스 제독의 말을 시비 걸고 수염을 시비 걸고 하는 것은 그들이 그렇게 하면 다른 국민들도 따라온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국민들을 아주 우습게 보는 셈이죠. 그렇게 우습게 보이지 않으려면 우리는 이제 올바른 생각을 갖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 스스로부터 변화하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선동에 휘말리지 않도록 의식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감정에서 벗어나 합리적으로 판단해 봐야 합니다. 반미, 반일을 해야 할 이유가 전혀 없고 오히려 반중, 반북을 해야 하는데 우리도 모르게 친중, 친북을 하고 있으니 의식적으로라도 노력하여 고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공군 조종사들이 가장 많이 훈련하고 고치기 어려운 것이 버티고입니다. 공중에서 몇 번 선회하게 되면 어디가 하늘이고 어디가 바다인지 헷갈리게 된다고 합니다. 그 상태에서 비행기의 계기판은 고도가 점점 낮아지면서 바다로 향해 내려가고 있다고 말하는데 내 머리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때 훈련을 받지 않으면 대부분은 계기를 무시하고 내 생각을 신뢰하여 고도를 높이지 않음으로써 바다에 추락하게 됩니다. 내가 분명히 맞다고 생각하는 내 생각이 틀렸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계기판을 신뢰해서 계기판대로 행동하도록 하는 훈련이 바로 버티고 훈련입니다. 그만큼 자신의 생각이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어렵다는 사례입니다. 반미, 반일, 친중, 친북은 버티고와 같습니다. 그것은 감정에 의하여 형성된 잘못된 생각입니다. 내가 맞는 것으로 생각하는 반미, 반일, 친중, 친북이 틀렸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성에 근거하여 현실을 냉정하게 평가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책임성 있는 국민이 될 수 있고 일부 잘못된 세력들을 고립시킬 수 있으며 우리의 자식들에게 안전한 나라를 물려줄 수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